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응? 자, 뭐라도 말해봐. 뭐라도 말 좀 해봐, 말을. 말을 좀 해.
Than your fate out there with the naughty ones.
아, 어이가 없네.
I don't need no partners. I'll find little me.
미친놈이 전작에서 계속 파트너 파트너 거리는 놈이 갑자기 또 옆에 여자 있다고 지금 가오 쳐버리는 거서.
Together, we'll rid the world of monsters.
뭐야? 오, 씨, 뭐야? 어? 예? 뭐야, 씨발! 어?
No! I'll save you!
뭐, 나 쫓아가야 돼? 아, 뭐야, 도대체 누구 선택해야 돼? 아, 모르겠다. 나 너 믿을래, 이번엔. 아까 전에 말 안 믿어서 미안하다. 이게 뭐야? 정말, 정문 열 수 있어, 이제? 오, 야, 이거 내 예상을 뛰어넘는데? 난 또, 뭐야?
Okay. We're safe for now. So,
아, 이게 끝이야?
Oh,
이게 뭐야? 문어, 오.
the duo of destruction.
파괴듀오, 씨.
Didn't you cause all this to happen?
아니, 너도 한몫했어, 임마. 어?
I did. And I plan to make up for it.
Everyone that you care to see you redeem yourself is probably already gone.
당신이 구원받는 것을 보여주고,
So what's the point?
말을 되게 뼈를 때리네, 얘가. 어?
How do you even talk? Jellyfish have no brains.
아니, 일단 눈부터 지적해야 돼. 맞는 거 아니야?
We should go turn on the other switches of the door.
<laughs>
Let's head to the potentiality sector next.
다른 스위치. 우리 옆에 잠재력 구역으로 가봐요. 아, 또 이제 두 번째 요걸 이제 열러 가야 되는 거지. 오케이. 오, 됐다. 씨, 드디어 됐네, 씨. 와, 드디어 길 찾았네. 와. 오케이. 일단은 빨리, 빨리, 빨리 처리합시다. 뭔지 모르겠는데. 원래? 얘 그거 아니야? 너의 췌장을 먹고 싶어? 야, 뭐 오랜만이다. 좀, 뭐 어쩌라고. 밀어?
어림도 없다. 암!
뭐야? 아이씨. 야, 에이, 설마 잘못 온 걸까? 에이. 에이, 이러지 마. 재미없어, 진짜. 응? 아, 잠시만. 카드 여기 있다. 아, 쫄아라. 씨. 아, 또 길 잘못 찾아온 줄 알았잖아. 아. 뭐야, 나 몇 자리야, 이거? 뭐야, 이거? 어? 뭐야, 에?
Come on, man, we have to get back together.
뭐야, 쌍쌍 봐요?
Not a chance.
<laughs> 뭐야, 얘네들은 또 뭐야?
Your jokes are trash.
You'll have one leg. Everybody will think you're the joke when you're hopping around like a bunny. We must get back together to prevent that.
Oh, you make a good point. Let me think about it for a second.
이 말 나오면은 거절할 확률이 높다는 건데.
Never!
<laughs> 미친. <laughs> 야, 씨. 냅다 그냥 <laughs> 날라차기 해버리네. 어? 야, 이런 방식 생각도 못했네, 씨. 아니, 뭔가 이제 좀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미친. 냅다 그냥 날라차기 해버리네, 씨. 어.
대가리를 써봅시다. 대가리를. 자, 여기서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저 문 열렸죠? 야, 오랜만이다. 어떻게 좀, 어?
Glad to know you survived the madness happening outside. I've seen cases escape containment before, but nothing this crazy.
일단 눈빛이 선해. 이건 일단 정상인 눈빛이야.
You're not much of a talker, so I'm going to assume you're here for an important reason.
그래, 원래는, 어? 아니, 애 구하러 왔다고 애 구하러 왔는데 무슨, 왜 이렇게 넓어, 여기?
You wouldn't risk your life to be here otherwise.
아, 이쯤 되면 애들 죽었다니까?
Whatever it is, I'll find it.
어? 어쩌라고. 그리고. 왜 날 봐? 아, 이 새, 또 뭐 나보고 뭐 해결하라고? 아니, 좀, 니가 좀 뭐 알아, 주체적으로 좀 해봐. 아니, 여기 나오는 NPC들이 이게 하나가 다 특징이 있어. 개 같은 특징이 하나 있는데, 어? 아니, 저는 당신이 오는 것을 제 뉴런을 통해서 기쁘다는 걸 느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를 따라오시죠. 이러고 있어, 이 지랄을, 어? 이 지랄을 하고 있다고. 어? 아니면 뭐, 다음 계단으로 다리를 이용해서 올라가기 위해서는, 요 카드키로 요 문을 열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이러고 있다니까? 씨발? 아, 좀 니들이 알아서 해봐, 임마. 어? <laughs> 아니, 얘네들은 왜 이러는 거야? 어? 지금도 봐봐. 뭐 나보고 어쩌라고. 그렇지. 뭐 몰두부두 쳐다만 봐, 임마. 니가 앞장서기라도 해, 임마. 뭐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따라가? 따라가 마라. 뭐야. 아니, 야, 그렇다고, 야, 너 먼저 그냥 훌쩍 하면 어떡하냐. 알았어, 그만 갈굴게. 다시 돌아와, 임마. 다시 저쪽으로 와. 저기로 빨리 가냐. 어? 저 불빛이잖아, 불빛이잖아. 지금, 저기 안, 지금 경고문 아직 안 떴어. 그냥 가면 돼. 이것도 열어야 해요. 일단 자막만 봐도 지금 안 걸린 상황인 건 뭔지 알겠어. 어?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 됐어. 이 무한대야.
잠시 후.
다 된 거 아니야? 오케이. 와, 씨. 아니, 근데, 아, 그래. 이 층마다 카드키가 다 있구나. 응? 진짜 층마다 카드키 이렇게 하나하나 만드는 것도 미친놈이다, 그지? 응? 아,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응? 이리 왔어. 자, 뭐라도 말해봐. 뭐라도 말 좀 해봐, 말을! 말을 좀 해!
저 위에 저거 저 뭐야? 저거구나. 아니, 줬다 박아놓지 왜 하? 아니, 아니, 더 이상 논리를 바라지 마. 어? 아니, 논리, 논리, 논리. 논리, 논리, 논리. 논리, 논리, 논리를 바라지 마. 그냥 개같이 게임 만든 거야, 그냥. 어? 씨, 뭐야?
Watch out! What is that doing in here?
뭐요? 거의 다 열렸어요. 기다려야 되는 거야? 뭐야? 뭐 두고 간 것 같은데? 화살표, 그렇지.
Hey, is that guy over there a friend of yours?
네? 이거 뭐야?
You can tell him to get down now. It's not like we're gonna eat his pancreas.
이게 뭐요?
Hey! You can get down now, we're friendly.
Hey, come. 근데 저, 아! 야! 아! 야! 아, 그래. 반반의 유치원. 그래. 이런 통수의 맛이었지. 어? 아, 씨. 일단 쭉 줍고, 그러면은,
Hey, is that guy over there a friend of yours?
내 친구 아니야, 이 새끼야. 어떻게 해야 돼?
You can tell him to get down now.
근데 요 안에 숨어?
It's not like we're gonna eat his pancreas.
이거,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오, 예!
So, you are my liberator. You get my warning.
뭐라는 거야, 미친.
You had your chance to escape my mayhem.
뭐, 언제 경고를, 어휴. 너 착하구나. 고맙다. 너 약하구나. 안 고맙다. <laughs> 그래, 어쨌든 뭐, 이제 안전해? 나 갇힌, 뭐야, 나 갇힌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걸로 기분 좋아. 아, 이럴 때, 뽕! 하고 나중에 따지는 감각. 아, 이 감각 좋지. 똥! 그렇지. 아. 그리고 분홍색 카드키를 얻었다. 지금이 지하 5층이네. 유치원이라며. 유치원인데 지하 5층까지 있는 유치원이 있어? 어? 이건 뭐 거의 방공호 수준인데. <laughs> 얘들아, 미안한데, 이 못난 어른은, 그냥 튈게. 어? 찐 되면 나 열심히 노력했잖아. 어? 그냥 가도 되는 거 맞지? 그냥 갈게. 지금 내려가는 거 지하 6층 아니요? 이게 지하 5층 분홍 색깔 카드키인데 왜 지하 6층 여기도 통용되는 거지? 이거 오기태 아닙니까, 제작사분들? 어? 고쳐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Hold up, let's stay together.
응? 오이씨, 너, 아, 놀래라, 이 새끼야.
My head hurts. Did you see where Sir Dadadoo went after our skirmish?
아니요. <laughs> 못 봤는데.
Wait, I know this place. The switch should be on the office above, but getting in there won't be easy.
아, 이게 스위치인가? 아, 또 뭐 퍼즐, 뭐 열쇠, 아이.
We would have to activate the four locks of the door from down here. But they need fixing first, and they need power.
아, 또 뭐 퍼즐 안에 퍼즐이야? 어? 또 퍼즐 풀고.
I can fix them if there's power.
아, 뭐야.
But I remember the sheriff rigging the power switch so that it would alert the entire facility to our location if activated. It would trigger an alarm, which is sure to attract some unwanted guests.
퍼즐이 아닌가? 한번 봐야겠다.
If you could cover me from above while I fix these switches down here, we might just be able to get into that office.
위에서 나는 커버를 해줄 수 있으면 우리가 저 사무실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I'm ready when you are.
당신이 준비됐으면 나도 됐어. 아, 든든하네. 그래도 아군으로 만나니까 든든해. 그러면은 일단 뭐 올라가서 처리를 해봅시다. 올라가서 뭐 어떻게 뭐 띵동해? 스타트. 아, 잠시만, 나 아직 준비 안 된.
Panic!
어? 뭐야?
As was expected!
Eyes on the ceiling. 천장을 보라고?
The eyes on the 12 lights are active.
내 주위에 12개 조명.
They turn red, the light bulbs active.
아이씨, 야, 나 아직 준비 안 됐어, 임마. 뭐 하는 거야?
You can control them. If too many turn red, will cause you interference.
알겠다, 알겠다. 아, 그러니까 요거를 빛을 비춰가지고 저 빨간 색깔인데 불을 비추면 되나 이거 아니야?
Eyes on the ceiling, too. Lighting areas stay recharged after each use.
천장도 잘 봐요. 저 위에 충전 뭐야, 뭐야.
They come!
뭐 충전 어디서 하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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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 어떻게 해야 돼? 어? 야, 나 뭐야? 일단 백문이 불여일견. 일단 그냥 해봐. 오케이, 저기 지금 빨간불이지. 오케이, 그러면은 저기 저 빨간불인 데를 가는 거야. 이렇게 해서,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치워. 오케이. 하고, 이제 옆으로 가. 여기 옆으로 저 빨간불 저기 또 치워. 오케이. 그리고 이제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가서, 오케이. 저기도 빨간불 있죠. 저기도 빨간불 하면 치워. 저 뭐야, 저거. 이씨, 미친. 야, 저거 어떻게 처리해야 돼? 하나 완료. 오케이, 오케이. 자, 저거 뭐야? 깬 거? 하나 완료. 하고, 그 다음에, 뭐야. 아, 뭐야. 아씨. 좀 이해 좀 하고 가자. 아니, 갑자기 시작해서 좀 당황스러웠잖아. 그러니까, 여기 아까 여기서 괴물이 났잖아. 여기 요 천장 괴물을 내버려 두면 내 생각에 내가 아까 그래서 뒤진 것 같아. 그러면은 여기 요 천장 괴물을 해치우기 위해서는 요부터 맞나? Eye of the ceiling. 그렇지. 요거를 클릭해서 없애면 되는 거고. 그리고 나머지 저기 빨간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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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불 이때는 뭐 요걸로 빨간불, 빨간불 없애면 되는 거고. 저 뭐야? Recharging ceiling light. 천장 충전 장치. 어?
그러니까 저거를 천장을 사용하면은 다시 재충전을 해야 되는 것 같아. 오케이. 그런 구조인 것 같은데, 뭐야 이거는. 오케이. 그런 구조인 것 같은데, 그러면은 그냥 빙글빙글 돌아가면 춤을 추면 되는 거 아닌가? 일단 해봅시다. 자, 일단 얘는 어느 정도 했어.
Don't panic! That was expected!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해봐.
Keep too many turn red without interference, we're done for!
아니, 알겠으니까 빨리 고쳐, 임마. 알겠어, 알겠어. 빨리 고쳐, 빨리 고쳐.
Eyes on the ceiling, too. The light up there needs to be recharged after each use.
아, 여기 설명서가 나오네, 그래, 위에. 어?
Here they come!
오케이, 가보자! 위에서 배트커버리, 뭐 안 하잖아. 안 하잖아, 지금. 자, 빙글빙글 돌아가면 춤을 춰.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오케이. 넌 나오자마자 죽어라. 오케이. 병신. 넌 안 좋죠? 오케이. 오케이. 자, 없애고. 아직 위에서 안 나왔죠? 위에서 나왔죠? 그러면은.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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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저 위에서 왜 나온 걸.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어? 어머나? 예? 어? 아니, 뭐야. 선충전 시스템이었어. 아이씨. <laughs> 선충전 시스템이었어. <laughs> 충전하고 사용해야 되는 거였어. 오케이. 이렇게 딱 잡고, 그 다음에 했으면은 충전해줘야겠죠. 그래, 썼으면 충전해줘야지, 예의상. 그래, 화장실에 변기 커버 내리는 것처럼, 썼으면 내려야지. 썼으면 내려야지. 썼으면 변기 커버 내려야지. 오케이. 하고, 저 충전 지금 해놨죠. 자, 이제 슬슬 다시 천장 뜰 때 됐죠. 오케이. 자, 하고, 천장을 집중적으로 그냥, 아, 좆됐다. 이미 늦었겠지. 에이, 진짜, 이씨. 아, 충전 안 해놨어. 아니, 아까 충전해놨는데, 내 기억상. 아, 씨. 좀 깨자, 여기.
한평생이 지난 후.
<laughs> 아, 끝났다. 아, 씨. 와, 역대급으로 빡센 퍼즐이었다, 씨. 오, 씨. 된 거야? 와, 진짜. 수능 때보다 더 집중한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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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나 이때 또 죽으면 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봐. 놀랬잖아, 임마. 다시 돌아가면 된다, 이거죠.
뭔 얘기는 얘기해, 임마. 지금 얘기할 기분 아니야, 임마. 아까 집중력 다 써가지고 지금. 왜, 뭔데, 왜, 뭐가 문제야? 왜? 그래, 얘기하자. 뭐.
We've been making great progress so far, and it's really getting my spirits up. I'm in the mood to tell a joke. Ready?
아, 노래디. 어.
What do you call a toad that's upset?
내 얼굴?
Unhoppy.
뭐요? 나 진짜 진심으로 여기 <laughs> 표정 변화가 없었어요, 진짜.
Did you hear that?
아니, 그냥 표정 변화가 없었어, 나는.
They laughed.
응?
Last time I told a joke, all I heard was yelling.
왜? 아. 그냥 가는 거지? 어. 야, 얘를, 방금, 아니, 개그 자체를 이해를 못했어. 그 마치, 약간 이런 느낌이야. 뜨거운 냉장고를 뭐라 하는 줄 알아요? 개구리요. 그냥 이거야. 그냥 아무 의미 없어. 어? 나 왜 웃는지 대체 이해가 안 되네. 어? 뭐야. 반반도 왔네.
All we need is one more switch and we're good to grab the scepter.
그렇지, 그렇지.
I guess you could say our day won't be
이제 잠시만. 이제 하루가 거의 다 된 거야, 지금.
much longer.
어? 내가 1, 2, 3, 4, 5, 6 그렇게 개생고생을 했는데 이제 하루가 지난 거야? 어? 야, 주인공 극한 직업이다, 진짜.
Happened while we were away?
Nothing. It's strange.
그리고 아까
Stinger Flynn wanted a word. Feels weird being on the same side again after all that's happened.
여기 스팅거핀, 얘 어디로 가? 어디 가니? 뭐야, 저 개새끼 저거. 저 그거 아니야? 어? 나랑 그 맞짱 뜨네. 야마, 반갑다. 어? 그래서 우리 나름 이송사촌 막 그 시간 아니야. 어? 반갑다, 야. 좀 무서우니까 거기 계속 앉아있어라, 야. 어?
I wanted to let you know that this is all happening because of you.
<laughs> 보통 반대 아니냐?
Never convince yourself otherwise.
이 모든 게 당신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당신 탓이 아닙니다.
If you hadn't intervened in my foolish decisions, we are even less likely now to ever get back the children.
이런데 얘는 거꾸로 얘기를 하네. 아이들이고 나발이고 아이들 이미 이 정도 이 환경이 이미 글렀다니까.
Regardless, there's another thing I wanted to ask.
어? 애초에 여기 아이들 찾아오는 거 맞아? <laughs> 지금 나 이 게임의 목적을 이제 쓸, 뭐야?
It sure looks like you need it.
어? 아, 또 최면술 건가, 이 새끼. 그냥 청소로 뛰어. 그냥 가! 심수야! 이쪽으로 다시 가. 야야야야! 뭐 뒤에 누가 쫓아오냐, 근데? 와!